군자동에서 저 참치의 명가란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설영석이라고 합니다. 어, 저는 일식 참치만 삼십여 년 계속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 가지고 있는 소스라든가 그런 식자재, 이런 발효 음식이라든가 이런 걸 제가 손수 다 합니다. 손님이 드시면서 아, 이건 야 깊이가 있는 음식이네, 이런 마음을 갖고 갖게끔 어, 좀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아, 참치 그러면 그 일반 약간 대중적인 음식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저희 집만은 그렇지 않습니다. 저희 집은 정말 부담 없이 남녀노소가 와서 드시게끔 아주 저렴한 가격에, 또 저희 집은 무한 리필이 됩니다. 고급 음식을 많이 드셔도 전혀 상관 개의치 않습니다. 오셔서 부담 없는 가격에 아주 마음껏 참치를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집에서 좀 자랑하고 싶은 것은 이 탕 메뉴입니다. 탕 메뉴는 제가 한 삼십여 년 동안 해오면서 그 저만의 가지고 있는 그 다대기를 남들하고 좀 틀리게 제조를 합니다. 제가 또 일식을 막 오래 했기 때문에 이 초밥 부분에 대해서 저 나름대로 자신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한 팔십 정도 되시는 노 부부신데 그분도 꼭 일주일에 한 번씩 오셔가지고 회를 드시고 식사를 하시고 가시면서 참 음식이 정성이 담는 것 같다고 그래서 아주 맛있게 잘 먹고 간다고. 이런 돈을 쫓, 쫓기 위한 그런 요리사가 아니고 정말 나이 먹어서 아, 그래도 나는 그래도 이 정도는 해놓은 요리사다. 내가 아닌 다른 사람한테 아, 당신은 정말 훌륭한 요리사다, 이런 말을 듣고 들을 수 있도록 사는 게 내 꿈입니다.